대부분 환자들이 자기 탓을 많이 하거든요. 이해를 하고 나면 환자분들이 조금 더 내 탓이 아니라는 걸 좀 알게 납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원인을 해결하는 방식이 불가능한 경우도 많고, 그렇다고 해서 그럼 해결이 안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해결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클루지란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개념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환자분들이 자기 증상에 대해서 모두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아, 이게 뭐 오로지 내 탓이 아니라 사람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구나, 내가 좋게 살았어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구나를 납득이 될 수 있도록 먼저 말씀드리고, 너무 자책하지 않았으면 하는 말씀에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원인과 결과, 그리고 그 해결책, 그 해결책까지 이어가는 과정을 항상 원인과 해결책 1대1로 대응하려는 어떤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자동적으로 익히게 되는 사고방식인데요. 자율신경치료는 그런 방식으로만 이루어지진 않고 실제로 심리치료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원인을 해결하는 방식이 불가능한 경우도 많고, 그렇다고 해서 그럼 해결이 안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해결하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클루지가 뭐냐면은, 저는 예전에 이런 예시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원래는 3층 집으로 지으려고 3층 빌딩을 올렸는데 거기서 두 개 층을 더 올렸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5층 건물을 지은 건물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구조적으로. 뭔가 난방이라든지 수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존에 하던 대로 연장해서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5층으로 올릴 거라고 생각했다면 그런 것들을 해놨겠지만, 애초에 3층을 했으면 이미 옥상 건물 덮었을 텐데 그거 다 깨가지고 다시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우리 몸 만들어진 거라는 거죠. 그런 예시들을 들어줍니다. 우리 몸은 클루지 같은 겁니다. 우리 몸이 진화를 하면서 우리 몸에도 이상한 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 맹장. 맹장은 우리 몸에서 하는 기능이 없어서 떼어내도 아무 상관이 없죠. 근데 그런 기능들이 흔적기관에 남아 있습니다. 그게 애초부터 그럼 태어날 때부터 없으면 되잖아요. <laughs> 근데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몸이라는 게 처음부터 설계도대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설계도를 가지고 만들어진 인간이 아니라 처음에 원시 생물부터 시작해서 진화의 과정, 몇억 년을 거치면서 진화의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덧붙여지면서 살아오게 됐는데, 우리 뇌도 여전히 이 아래쪽에 이 first brain이라고 하는 생존에만 특화된 호흡하고 이런 것만 하는 뇌가 있고, 또 감정을 느끼는 포유류의 뇌가 이쪽 변연계가 있고, 또 인간이라고 하는 신피질이 이 부위에 있는 건데, 이런 부위들이 그러면 얘네들 다 통합해서 뇌 하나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오류도 없고 할 텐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이런 클루지 상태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거는 우리가 바꿀 수가 없는 거다 라는 걸 이해를 하고 나면 환자분들이 조금 더 뭐랄까, 이게 내가 내 탓이 아니라는 걸, 대부분 환자들이 자기 탓을 많이 하거든요. 내 탓이 아니라는 걸 좀 알게 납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뇌는 한 1만 년 사이에 급속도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뇌 기능에 따라서 몸이 받쳐주질 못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뭔가 맹수에 쫓기면 덜덜덜 떨다가 또 없어지면 다시 활동을 해서 채집하고 뭐 농사를 지을 수도 있었겠죠. 뭐 이런 활동들을 했겠지만 또 다시 움츠러들고 이런 리듬을 가지고 살아갔는데, 현대사회에서는 밤에도 불 켜놓고 컴퓨터하고 핸드폰 합니다. 잠자는 시간도 줄었고 스트레스를 하루 종일 받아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밀린 업무가 있으면 집에 와서도 계속 그 고민을 합니다. 야생에서 살던 사람들은 맹수에 쫓기다가 맹수 사라진 것 같으면 그때 좀 안심을 하고 스트레스가 풀려요. 근데 우리는 한 달, 1년 내내 호랑이한테 쫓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제 기능을 잃어버릴 수가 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클루지 개념을 설명한 이유가, 내가 지금 우울하거나 우울증에 있거나 불안장애가 있거나 공황장애, 뭐 자율신경장애가 있다는 것들이 내가 뭘 잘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걸 꼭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들도 다 하는 걸 하신 거예요. 그냥 밤새서 뭐 하고 뭐 업무도 열심히 하시고 하다 보니까 번아웃이 온 거예요. 옛날에는 불 꺼지면 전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일을 더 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 없이 그냥 잠을 잤는데, 지금은 그냥 계속 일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뇌가 번아웃 돼버린 거죠. 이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있다 보니까 우리 몸은 클루지다. 우리가 활동하고 문명이 발달한 속도에 맞춰서 몸이 변화하지 않는다. 그 폐해로서 이런 자율신경 증상들이 나타난 거고, 그게 환자분 잘못이 아니다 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반대로 이제 앞으로 좀 증상이 나아지거나 혹은 아직 증상이 발현하지 않아도 좀 불편한 느낌이 있으시다면 이런 패턴, 우리 생활의 리듬을 좀 갖춰가시기 바랍니다. 식사 세끼 시간 맞춰서 하시고, 잠 잘 때 자시고, 너무 늦게 자지 마시고, 이런 리듬을 맞춰주는 생활을 꾸준히 하기만 해도 생각보다 몸은 건강해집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좀 큰 병원에 있을 때 생각을 해봤을 때, 병원에 입원하면 환자들이 대부분 좋아집니다. 왜 좋아지는지 생각해봤을 때 모르겠어요. 치료가 좋을 수도 있죠. 당연히 치료는 좋겠죠. 근데 병원 생활을 잠깐 해보신 분들 있다면 아시겠지만 병원이 환경이 좋지가 않아요. 건조하고 뭔가 온도도 너무 좀 온도를 높게 해놓는 경향이 있죠. 환자분들이 있다 보니까 건조하고 환기가 진짜 안 돼요. 창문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감기 걸리는 경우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게, 아, 우리는 여기서 오히려 밖에서 살 때보다 병원 내에서 당직 서면서 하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은데 왜 환자들은 좋아지지? 라고 생각을 하곤 했는데, 저는 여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새끼 시간 맞춰 챙겨 먹는 거. 그 다음에 10시 되면 병원 다 불 끕니다. 어디는 8시 되면 끈다고 하는데 10시 되면 불 다 꺼가지고 자고 싶지 않아도 자야 되죠. 또 병실을 같이 쓰는 경우에 옆에 환자들 있기 때문에 또 자기도 뭐 하고 싶어도 그냥 조용하게 하게 되고, 아니면 그러다가 자게 됩니다.
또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죠. 일단 입원했으니까 외부에서 가정의 집안일이라든지 혹은 직장의 어떤 스트레스들을 일부는 또 가져올 수도 있겠지만 상당히 내려놓고 입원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조건들이 상당히 환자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집에서도 내가 건강관리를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내 생활의 리듬, 식사 시간 일정하게 하기, 수면 시간 일정하게 하기, 요것만 지켜주셔도 상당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